안녕하세요. 유화복덕방 이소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사등면 가조도라는 섬이 있는 이제 요곳을 창호리라고 하는 주소지로는요. 이쪽 같은 경우는 지금 사등 KTX 종착역에서 차로 한 10분 정도 걸리는 이제 그런 위치에 있는 창호리의 한 이제 토목을 하고 있는 땅입니다. 요 세대들을 보면 저 위쪽으로는 거의 분양이 끝났고요. 요 바닷가 쪽으로 해서 지금 분양을 제가 하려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 보이시는 땅이 이 층고가 이렇게 느껴질 거예요. 조금 보시면 앞쪽에 지금 제 손 모양에서 보면 이쪽에 계단 모양으로 보이시죠? 저 지금 내려가 있는 쪽을 텃밭으로 쓰시는 또는 마당으로 쓰실 수 있고요. 지금 바로 이쪽이 보이는 이 땅에 저쪽에 경량철골조 이런 집 있죠. 6평짜리 이런 거를 지어주는 조건으로 해서 지금 매매 이제 진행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보시다시피 이렇게 바다뷰를 보시면 잘 보이는 위치시고 보존관리 지역이라서 이쪽은 이제 주택 가능하시고요. 건폐율 20%에 용적률 80% 가능한 곳입니다. 좀 특이하게 도로변에서 이렇게 바로 주차를 해서, 이게 주차장이에요. 주차를 해서 이렇게 내려오시면 되는 그런 이제 위치입니다. 여기 땅 같은 경우는 이제 요 보이신 데서 이제 반을 가를 건데요. 다 사셔도 상관없어요. 그래서 지금 준공을 내주는 조건으로 해서 한 145평쯤 될 겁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도로가 한 35평 빠져요. 오시는 이쪽에 올라오시는 지분이 35평 정도 빠집니다. 이쪽이 도로 지분으로 하셔가지고 1억 6,500에 거래 진행 중입니다. 원하시면 옆에 있는 땅까지 해서 크게 보셔도 되고요. 관심 계신 분은 이제 이 소장한테 전화 주시고요. 요즘에 토목값이 많이 올라가지고요. 인건비나 여러 가지로 올라서 이렇게 단지형을 해야지 토목이 이 가격이 나옵니다. 그래서 혹시 이제 바닷가 쪽에 세컨하우스를 저렴하게 2억 밑으로 찾으시는 분이 계셨다면 좋은 이제 물건이 될 것 같습니다. 이 소장이었습니다.